오늘 본문 초입에 보면 삼십 절에 사도들이 예수님 앞에 부름받아서 훈련을 받고 그리고는 적절한 적시, 적절한 장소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전도 사역을 진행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역을 마친 다음에는 사역 보고를 했습니다. 오늘 삼십 절에도 분명히 드러나 있죠. 사도들이 예수께 모여 자기들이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하니, 낱낱이 고했다 그랬습니다. 아주 소상하게 구체적으로 한 사람씩 돌아가면서 예수님 앞에 사역 보고를 하는 겁니다. 그러고 보면 예수님께서는 사랑하는 제자들을 부르셨을 때 참 거침없이 부르셨죠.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주님 명령하셔서 부르셨습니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가자. 나를 따르라. 하던 거 다 멈추고 다 버려두고 지금 즉시 앞으로 내가 일 년만 기회를 줄 테니까, 한 달만 시간을 줄 테니까 잘 생각해보고 현명하게 잘 결정하라고, 나와 함께 좀 일 좀 했으면 좋겠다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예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무조건적인 겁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생각해보고 형편이 되면, 마음에 들고 공감이 되면 같이 하고, 아, 싫으면 관두고, 이렇게 하신 예가 없이 하나님은 계획하신 바를 선포하시고 명령하시고 그리고는 그대로 즉시 따르기를 원하셨는데, 열두 제자가 다 부름을 받았는데 한결같이 다 즉시 주님 말씀에 순종하고 나왔다는 것이 성경의 근본적인 내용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사명자들로서, 먼저 복음을 잡은, 붙잡은 자들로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여 천국 백성으로서 주님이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면 우리에게 주님의 말씀을 명령하셔서 따르기를 원하거든, 이것을 좀 하기를 원하시거든 우리는 즉시 지체 없이 순종하고 실행해야 된다는 철칙 한 가지를 여기서 깨닫게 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주님은 훈련시키신 다음에 파송하셨다는 겁니다. 다 나가서 어, 너는 오른편으로, 너는 왼편으로, 어, 너희들은 직결로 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누구든지 만나거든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전하고 바로 메시아가 그리스도가 오셨다고 나가서 전하고 주님의 지상명령을 함께 전하는 전도자로서 협력자가 될 것을 권하라고, 그리고 찾아가는 곳곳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바로 당신의 가정에 임하기를 원한다고 평안을 빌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복음을 증거하는 전도자가 나가서 행하는 사역의 현장은 사탄이 꼼짝을 못하고 귀신의 역사가 두려워하고, 그래서 심지어는 하늘에서 유성과 같은 것이 떨어지듯이 귀신의 역사들이, 사탄의 역사가 꼼짝 못하고 예수 이름으로 나가는 제자들 앞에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운 뜻 앞에서 쫓김을 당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음을 사랑하는 제자들이 선교 보고 전도 보고할 때 깜짝 놀라서 보고했던 예가 있지 않습니까? 주님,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나가서 선포하고 전하니 귀신의 권세들이 꼼짝 못하고 떠나가고 사탄의 역사가 무릎을 꿇고 주님의 영광스러운 역사가 드러나고 병든 자가 치료되고 그리고 마음 상한 자들이 회복되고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역사가 저들의 가정에, 저들의 지역에, 저들의 마음속에 임했다고. 자, 구체적으로 이렇게 사역 보고를 한 제자씩 한 제자씩, 보통은 둘에 둘에 한 팀을 이루어 가지고 나갔기 때문에 아마 팀 사역이었으니까요. 팀 보고가 이루어졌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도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 앞에 사역 보고를 하고 그러고 있는데 어디서부턴가 사람들이 몰려오기 시작했어요. 물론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워낙에 퍼졌습니다. 발도 없는데 천리를 가고 만리를 간다고 예수님에 대한 그분이 메시아라는 것, 그분을 만나면 질병이 치유되고 귀신의 권세가 쫓겨나고 마음 상한 자는 회복이 되고 상처받고 고통당하는 자가 치유가 되고 강건케 되고 그리고 천국과 지옥이 분명히 있다는 사실을 알고 바로 그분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자, 이런 구체적인 사역이 진행되고 또 결과도 나타나게 되고 많은 제자들이 거듭거듭 부름을 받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드러나게 됐죠. 그런데 이런 역사의 소문을 듣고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몰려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 말씀은 어찌 보면 제자들의 그 뒷모습을 보고 따라왔을지도 몰라요. 제자들이 사역의 현장에서 사역을 마치고 전도 사역을 마치고 예수님께 나와서 보고를 할 때 그동안의 찰나에 예수님을 만나 뵙고자 사방팔방에서 모여들었을 가능성이 다분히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광야에 있는데 우연히 어쩌다 보니까 지나다가 사람들이 몰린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고서 예수님이 계시는 곳을 추적해 왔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는 사실을 발견해 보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주님의 영광을 드러냈음이 확실합니다. 그러니까 나가서 복음을 증거할 때 확실하게 전했다는 거죠. 확신 있게 말씀을 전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눈동자와 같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천국과 지옥은 분명히 있으며 반드시 종말의 심판의 때가 온다는 사실, 이런 복음의 진수, 구체적인 내용의 핵심을 나가서 전했고 말씀 받은 자들이 아, 그 유명하신 그분 예수님, 우리도 나도 만나고 싶다고, 그분 만나러 가면 안 되냐고, 같이 가시면 안 되냐고, 삼삼오오 짝을 짓고 때를 이루고 또 주님이 이동하시는 이 전도의 현장을 추적해 가지고 계속 이틀도 일주일도 열흘도 한 달도 벌써 몇 달째 주님이 계신 곳을 찾아서 물어 물어서 주님 배우기 위해서 왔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세요. 삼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삼십일 절 시작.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이에 배를 타고 따로 한적한 곳에 갈새 그들이 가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이 그들인 줄 안지라. 모든 고을로부터 도보로 그곳에 달려와 그들보다 먼저 갔더라. 예수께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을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그랬잖아요. 예, 방금 읽은 말씀 속에 여러 고을에서 제자들의 모습을 보고 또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몰려들기 시작했어요. 야, 장정만 오천이라고 그랬습니다. 노약자를 합하면 약 이만이나 되는 사람들이, 여러분, 이 광장에 그냥 만 명만 모여도, 아니 만 명 아니라 천 명만 모여도 대단합니다. 참 엄청나요. 그런데 천 명이 아니라 만 명, 거기다 두 배수 약 이만가량 되는 사람들이 아, 몰려왔는데 대단합니다. 좀 쉬고 싶은데 쉴 겨를이 없어요. 그랬잖아요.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동역하기 위해서 흩어졌다가 아, 고을에, 서울이면 아, 양천구에, 또 강서구에, 마포구에, 은평구에, 영등포구에, 또 가까운 곳이면 저 광명에, 파주에, 인천에, 저 하남 쪽으로, 남양주로, 이천 쪽으로, 동서남북으로 제자들을 파송했는데, 아, 나가서 사역하니까 참 재밌어요. 기적이 나타나고 은혜가 임하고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것이 느껴지고, 아, 그래서 그런 체험을 하고 나니까 확증이 더 이제 다가오고, 여러분, 그래서 체험신앙은 중요한 겁니다. 체험이 없는 신앙은 밋밋해요. 그냥 지식적인, 형식적인 종교심의 신앙은 바람 불면 바람 부는 대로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리고 갈팡질팡, 내가 믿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내가 이 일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내가 도대체 내가 왜 이러고 있는지, 내가 미쳤나 봐 미쳤나 봐 하면서 마음속에 탄식하면서 늘 열등감 속에 괴로움 속에 보람도 없이 신앙생활하는데 무슨 재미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형식적으로 하는 신앙인은요, 그 형식은 잠시 잠깐 흉내낼 뿐이에요. 그래서 환난이 오고 풍파가 오고 시험이 찾아오면 넘어져 가지고 내가 뭐 할 게 없어가지고 이러는 줄 아냐고, 내가 누군데 누군데 하면서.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왜 시험에 들고 왜 넘어지고 왜 상실감에 빠지고, 아이고 그냥 때려치워버릴까 보다 하고 하네 못하네 하고. 여러분, 온전한 신앙이 아직 뿌리를 내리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해서 체험했던 사람들, 또 주님의 제자들의 직접 사역을 하고 체험하고 보니까 아, 주님의 말씀이 명약이요, 딱 맞는 진리의 말씀이었고, 주님은 허투루 말씀하신 것이었고, 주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이라는 사실을 알고, 아, 그래서 체험하고 나니까 더 기가 막혀요. 조그마한 맛을 봤는데, 복음의 맛을 봤죠. 제자들이 뿔뿔이 흩어져가지고 전했는데, 아, 이것 가지고는 안 되겠다고, 그분을 직접 만나뵈야 되겠다고. 여러분, 전도 선교의 역사, 복음 증거의 역사는 그렇게 된 겁니다. 우리 양화교회가 시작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고요, 또 헌신했겠습니까? 우리가 바로 주님 앞에 부름받기까지 그냥 어쩌다 보니까 우연히 된 것이 아니고, 어떤 사람, 어떤 목회자, 어떤 믿음의 사람이 얼마나 많이 기도하고 그리고 헌신하고 충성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신 증거를 증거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부름받은 것은 엄청난 대가를 지불한 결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는 거저 받는 것이 은혜지만, 그러나 그 은혜가 있기까지는 엄청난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섭리 가운데 대가가 값이 지불된 거죠. 직접적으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까지 하나님 아버지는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아들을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내어주고, 사랑이니까 가장 귀한 것을 우리를 위하여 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벳새다 들녘의 이 놀라운 은혜의 사건은 거듭 충만함 받기 위해서 몰려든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신앙은 진보적이어야 돼요. 어제 그 신앙이 어제 그대로 있으면 안 돼요. 어제보다 오늘은 더 좋아야 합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더 좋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인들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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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져요. 바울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고백했잖아요. 여러분들, 우리는 우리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모습을 닮고 우리가 바라봐야 될 그 대상, 믿음의 대상은 내가 아니에요. 아볼로도 아니고 게바도 아니고 예수님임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신앙의 멘토요, 우리에게 리더십을 발휘해서 이끌어가시는 지도자, 목자장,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다는 겁니다. 사람을 보면 넘어져요. 세상의 조건을 보면 그 조건이 충족되지 않거나 충족되면 마음의 변심이 생겨요. 여러분, 그래서 명예나 권세나 물질이나 세상의 어떤 조건을 보지 않고 사람 보지 않고 힘도 없고 연약한 어떤 대상 보지 않고 영원히 변치 않으실 사랑의 주님 바라보면 그때 승리하고 온전한 은혜를 계속 간직하고 간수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나 저나 하나님의 은혜로 철저하게 계획하신 바에 따라서 부름받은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하심이에요. 우리는 종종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시작했다고 생각하는 예가 많습니다만 아닙니다. 하나님이 바로 우리를 부르신 거죠. 자, 오늘 본문 돌아가 보세요. 자, 삼십이 절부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이 절 시작. 이에 배를 타고 따로 한적한 곳에 갈새 그들이 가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이 그들인 줄 안지라. 모든 고을로부터 도보로 그곳에 달려와 그들보다 먼저 가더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때가 저물어 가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여짜오되 이곳은 빈들이요 날도 저물어 가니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 먹게 하옵소서. 자, 얼마나 신바람이 났으면 제자들보다도 앞에 달려간 겁니다. 아이들이요, 좋은 일이 있으면 내일 소풍 가거나 내일 아주 아주 좋은 곳에 여행을 가거나 또 내일 선물을 받거나 용돈을 받거나 진짜 이렇게 신바람 나는 일이 있으면요, 잠을 잘 안 자요. 그리고 그 흥분된 그 표정, 그 마음이 그대로 드러나요. 말이 많아지고 얼굴이 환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세요. 삼십삼 절 후미에 고을로부터 도보로 그곳에 달려와 그들보다 먼저 갔더라.
여러분, 좋은 일이 있으면 이렇게 되는 거죠. 오늘 여러분들이 예배당에 나오고 기도의 처소에 나오고 주님 앞에 영광 돌릴 때 정말 신바람이 나서 내가 일주일을 기다렸고 삼 일을 기다렸다고 하루 종일 기다렸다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아니 무슨 옷을 입지, 옷장에서 꺼냈다가 넣었다 꺼냈다가 넣었다, 겉옷을 입었다가 벗었다가 얼굴을 막 그냥, 여러분 옷맵시를 가꾸고 그리고 마음도 탐정이 하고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막 설레어가지고 오늘 그분 만나는데, 사랑하는 사람 만나면 더하겠죠. 여러분, 오늘 본문에 그들의 심리적인 상태를 그대로 표현했어요. 제자들도 흥분이 되고 감격스러웠을 겁니다. 이야, 참 놀라운 놀랄 노자구나 하고요. 예수님도 적지 않게 그 무리들을 보면서 마음이 찡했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겉만 보신 것이 아니라 마음의 중심까지 보시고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삼십사 절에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 잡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겼다. 여러분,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시는 관점과 시각하고 우리가 보는 거하고 달라요. 성경이 말씀하잖아요. 하나님의 뜻과 우리 뜻은 다르다고. 그분의 생각과 우리 생각이 달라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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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다는 것을 계속 말씀하시는데, 오늘 오병이어의 기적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에게 선대하고 먹을 것을 주라고 하시고 찾아보라고 하셔서 찾아오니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를 가지고 축사하시는데 오십씩 백씩 앉힌 다음에 떼어주시는데, 아, 주님이 떼어주신데 갔다가 주고 나면 또 있고 갔다가 주고 나면 또 있고, 주님 앞에 나오면 아이 잔치자리가 돼가지고 먹고도 열두 바구니나 남았다고 했는데 참 감격스러운 역사죠. 여러분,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줘라. 왜 그랬을까 생각해 보면 일 차 전도 현장에 나가서 사역을 진행하고 왔는데 아마도 주님 보시기에는 좀 부족함이 있었다고 생각하셨는지 몰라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그것으로서 만족하지 말고 사역의 현장에서 구체적으로 육신의 떡까지도 챙겨줄 줄 아는 후덕한 마음과 그런 믿음을 갖고 사역하라고 예수님께서 본보기를 보여주시고자 했을지 모른다는 겁니다.
아, 너희가 전도 현장에 가면 그 정도 하고 왔느냐? 그렇게 하면 안 돼. 내가 하는 거 잘 봐. 마지막 마무리까지 진상을 차려서 먹을 것을 공급해 주는, 그러니까 거저 받았으니 있는 거 다 빼내주고 다 주고 와. 다 주고 오라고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복된 거야. 그래서 복음 전하는 것은 주는 것이다. 아낌없이 주는 것이라고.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끝까지 책임질 줄 알고 사역을 잘 마무리 지라고. 처음은 좋고 중간도 좋은데 왜 끝이 안 좋아? 그러면 안 돼. 시작도 끝도 좋아야 된다고. 여러분, 이런 아주 중대한 뜻을 예수님께서 선포해 주시고자 하셨죠. 그래서 예수님 끝까지 남은 한 사람까지 가져다 줘. 저기 저기 끝쪽에 아이고 좀 더 갖다 줘. 배불리 먹게. 더들 먹어, 더들 먹어. 아, 예수님의 그 마음은 그러셨다는 겁니다. 먹고도 남는 풍성한. 잔치집에는요, 먹고 남아야 돼요. 아, 좀, 좀 더 갖다 줘요. 아이고, 음식이 떨어졌는데요. 그러면 큰 결례. 여러분, 먹고 남아야 돼요. 우리 양화교회도 그렇지 않습니까? 점심시간, 식사시간이 되면 먹고 또 나누고 먹고 남아가지고, 아유, 오늘 찬이 좀 부족한데 밥이 부족한데 다시 해야 되나? 아니 아니, 내, 내 것 덜어 먹어. 아, 그러면 신뢰가 되는 거죠. 좀 민망한 거죠. 오늘 주님은 영의 양식도 주고 육신의 양식도 주고 그것도 차고 넘치게 풍성하게 주님께서 공급해 주셨으니 참 오늘 주님 만난 사람들은 행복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사랑의 주님을 모시고 사는데 이런 행복의 진수성찬, 행복의 잔치를 오늘도 경험하고 은혜 안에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여 아버지, 오늘도 시간 전도하여 주님의 도우시고 은혜와 예수 하나님의 예수 주여 아버지 영광 주시옵소서.
좋은 말씀, 좋은 말씀, 하나님, 주님이 지켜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당신의 마음을 주님,